아이들은 우리의 미래입니다. 자라나는 아이들이 더 똑똑하고 더 안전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울산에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알뜰 체험관을 소개해드릴게요. 어린이들, 부모님들 모두 모두 주목해주세요. 여기는 어디일까요?
우와, 자 여러분, 저는 지금 이 수학관 입구에 딱 들어왔는데, 아니 무슨 입구부터 뭔가 조명이, 역시 울산은 이렇게 딱 고래가 또 저희를 맞이해주네요. 고래 안녕! 와, 일단 고래가 반겨줬고, 참 이렇게 울산 수학문화관이 있습니다.
이곳에서 수학과 어떻게 친해질 수 있는 걸까요?
아니 관장님, 저 지금 아니 근데 수학문화관 대체 이게 어떤 곳인가요?
우리 수학문화관은 수학의 부담은 줄이고 즐거움은 더하고 자신감은 곱하고 수학의 방법은 나누는 다 함께 만지고 생각하며 즐거움을 느끼는 수학 교육을 실현하는 것을 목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
아이들이 수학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해설과 체험을 통해서 수학과 친해지는 체험관입니다.
귀요미, 귀요미, 귀요미.
생활 속 곳곳에 숨어있는 수학의 원리들을 다양한 콘텐츠로 쉽고 재밌게 배울 수가 있는 거죠.
귀요미, 난 귀요미.
본격적으로 해설이 있는 수학여행을 시작해볼까요?
분수 게임도 있고 고래도 있고 매직런도 있고, 와.
먼저 수학적 활동으로 수학을 배울 수 있는 체험 공간입니다. 활동하는 거리, 놀이의 거리라는 테마로 여러 게임을 통해 수학적 사고를 펼치게 되는데요.
자, 출발. 이 교구 안에 담겨져 있는 수학적인 원리는 한붓 그리기라는 겁니다. 모든 점을, 모든 변을 한 번씩만 거쳐서 저 25칸의 네모를 모두 파란색으로 가득 채우면 승리하게 되는 거죠.
체스판 형태의 발판을 밟으면서 규칙에 따라 주어진 체스판의 모든 칸을 한 번씩 지나가는 체험. 뭐 무난하게 저는 통과했고요.
빠르게 가볼게요.
직진과 우회전만을 활용해 독창점까지 이동해야 하는 퍼즐도 해봤어요. 짜잔! 클리어! 수학이 이렇게 재밌는지 몰랐네요.
저 여러분 수포자가 아닌가 봐요. 나 이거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? 스타트.
아이들뿐만 아니라 함께 방문한 어른들도 수학과 친해지는 시간.
운행 효율 94% 경로를 잘 고르셨네요.
체험 공간에서 자신이 원하는 콘텐츠를 즐기며 자연스럽게 수학과의 거리감을 좁혀가는 아이들입니다.
이거랑 이거를 맞추면 기분이 좋을 것 같고.
아, 이거를 맞추면 기분이 좋을 것 같아.
네. 평소보단 쉬워질 것 같아요.
좀 친해질 것 같아?
네.
미디어 콘텐츠 게임으로 잠자고 있던 두뇌를 깨웠다면 3층 탐구의 공간에서는 영화와 역사, 인문학 속에서의 수학을 접하며 수학과 더 깊게 친해지고요. 교구들을 통해 수학의 원리를 깨닫는 체험도 할 수 있답니다.
다음에 오게 되면 누구랑 오고 싶어요?
저는 동생이랑 부모님이랑 친구들이랑 같이 오고 싶어요.
그때는 우리 채원이가 한번 와봤으니까 소개해줄 수도 있겠네요.
네. 수학은 어려운 게 아니야.
그러니까
이해만 하면 쉽다?
그리고 수학 문화관에서는요, 수학을 예술로도 만날 수 있습니다. 수학적 원리가 예술로 표현된 작품을 감상하고 만들어 볼 수도 있으니 직접 오셔서 즐겨보세요.
3층 무엇보다도 이 조지 하트라는 수학가이자 예술가가 만든 이 작품 For 울산, 오직 울산만을 위해서 만든 이 작품들도 놓치지 말고 꼭 보시길 바랄게요.
가족과 함께 즐겁게 체험을 하시고 활동을 하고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 많이 와주세요.
수학이 어려운 친구들은 수학문화관으로 오세요.
자, 어린이들을 위한 체험 공간 그 두 번째 공간에 왔습니다. 여기가 어디냐고요? 그 힌트는 바로 제 머리에 있습니다. 안전!
아이들을 위해 마련된 알뜰한 체험 공간 그 두 번째는요.
흔들흔들 지진 체험할 거예요.
아이들의 안전하고 행복한 세상을 위해 여러 체험을 할 수 있는 행복 안전 체험관입니다. 어떤 걸 배울 수가 있을까요?
네, 여기는 울산 남구에 위치하는 행복안전체험관이라고 합니다. 예, 생각만 하고 있던 것들을 여기 와서 직접 체험을 해보고 돌아가서 이제 우리 생활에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고, 그리고 경험을 통해서 아이들이 안전을 좀 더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돼서.
어린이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조기 안전교육이 필수인 시대잖아요. 지진이 발생했을 때 실제 상황처럼 연출하여 대피 요령을 배우고요. 어른들도 꼭 배워야 하는 심폐소생술 체험도 어린이 맞춤형 교육으로 실시됩니다. 친구들과 함께 저도 열심히 배웠습니다. <laughs> 교통안전 수칙 학습도 빼놓을 수 없죠. 도로를 안전하게 건널 수 있도록 건널목을 걷는 습관도 배웁니다.
아이들이 가서 어머님들께서 가스레 밸브 같은 걸 하시면 우리 아이들이 가서 얘기를 한대요. 엄마 밸브 왜 잠궈야 돼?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 아이들이 협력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익혀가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오늘 배운 다양한 안전교육들이 아이들의 일상에 녹아들어 언젠가 도움이 되는 순간이 꼭 있을 겁니다. 자, 이렇게 불도 야무지게 잘 끄는 아이들, 소화기 사용법 절대 잊지 말아요.
재밌어요.
어떤 게 재밌었어요?
불 끄는 게.
진짜? 그럼 나중에 집에 가서도 뿌리야 하면은 저렇게 할 수 있겠어요?
네.
아, 줄 어떻게?
주위에 잡고 손잡이에 잡고 봤다.
그리고 뭐라고 말한다고?
불이야!
약 1시간가량 이어지는 어린이 안전체험 교육의 마지막은 화재 현장에서의 대피 요령입니다. 연기 속에서 신속하게 대피할 수 있는 방법을 익히는 시간인데요. 불이 난 건물의 복도를 지날 땐 자세를 낮추고 젖은 수건이나 옷으로 입과 코를 막아야 함을 배우게 됩니다.
고개 숙이고 천천히 한 명씩 나가요. 탈출합니다. 탈출. 네. 자, 우리 나온이 탈출. 슝 내려갔어요.
원통형 탈출구도 저도 처음 체험해봤는데요.
오셔가지고 아이들하고 1시간 정도 아주 재미나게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우리 4세부터 초등학생까지 올 수 있습니다. 우리 부모님들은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꼭 아이들을 데리고 이곳에서 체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
네, 여러분 행복한 안전 체험하러 많이들 놀러 오세요.
놀러 오세요.
어린이를 위한 배움의 체험 공간 완전 정복하셨나요? 아이들이 수학과 안전교육을 쉽고 재밌게 배울 수 있는 체험 공간으로 아이들 손 꼭 잡고 많이들 놀러와 주시면 좋겠습니다. 아이들은 우리의 희망이니까요.